오늘 이 자리에서 제안합니다. 진보 진영의 승리를 위해 모든 후보가 한자리에 모이고 이제라도 모두가 만나 본선의 승리를 위한 뜻을 모으고 지금까지도 단 한 번도 모든 후보가 한자리에서 만나자는 제안이나 이야기가 없었습니다. 시간이 더 늦춰진다면 우리는 승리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김거성 후보님, 박효진 후보님, 성기선 후보님, 송주명 후보님, 그리고 이종태 후보님, 이제는 하나로 뭉쳐야 합니다. 진정으로 호소합니다. 모두가 한자리에 모여 승리를 위해 힘을 모읍시다. 민주진보를 표방하는 후보 여섯 명이 아무 조건 없이 모여 승리를 위한 방안을 논의합시다. 우리는 지금 중대한 기로에 서 있습니다. 우리가 지켜왔던 모든 것들이 무너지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이번 경기도 교육감 선거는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합니다. 한마음으로 단결된 힘을 보여주지 못하면 본선에서의 패배는 당연합니다. 지금의 경선 단일화에 대한 우려의 시각들이 많습니다. 언론에 이미 알려진 바와 같이 법적인 문제가 발생한 불안 요소들이 있습니다. 이런 방법으로 본선에서 승리를 장담할 수 없습니다. 범민주 진보 단일 후보 경선은 첫 번째, 본선 승리에 기여할 수 있어야 합니다. 단일화의 목적은 단 하나, 본선의 승리입니다. 두 번째, 합법적이고 공정하고 투명해야 합니다. 그러지 않으면 도민들께서 납득하실 수 없을 겁니다. 세 번째, 모든 후보가 참여하는 경선이 되어야 합니다. 모든 후보가 참여하는 경선이 아니면 본선에서 승리할 수 있는 동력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경기교육에 남아있는 과제들이 많습니다. 경기교육을 지킨다는 마음으로 몸을 던지겠습니다. 다시 한번 진정으로 호소드립니다. 민주진보진영에서 함께하는 모두가 동참해 주시기를, 아울러 혜안과 안목 연륜이 있는 많은 분들께서 이 경선을 지켜주시기를, 모두 하나 되어 한 뜻으로 이 난관을 돌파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